오늘은 서울 근교에서 주말에 가기 좋은 곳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
그렇죠.
오늘 간 곳은 바로 포천의 숲속의 제빵소입니다. 들어가자마자 레몬들이 잔뜩 반겨주는데요. 그리고 그 옆에는 루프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입구에서 보이는 예쁜 마들렌이랑 갖가지 빵들. 그리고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들과 한켠에는 사과 주스와 콜드브루가 있네요. 그 외에도 케이크와 먹기 좋은 커피들이 메뉴에 있고요. 사과 주스는 달달하면서 진짜 직접 짠 듯한 진한 사과 맛이 좋았어요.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니 오늘 온 이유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정말 예쁜 트리들 반짝거리면서 사진 찍기 좋게 배치를 해놨어요. 벌써 크리스마스에 가까이 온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이들과 함께 와서 찍으면 예쁜 추억 한 장이 완성될 것 같아요. 주말에 반짝이는 트리 앞에서 인증샷 어떠신가요? 그럼 즐거운 나들이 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